아, 근데 어차피 돌아가는 거 테스트니까. 테라스탈 타입은 이걸로 하고. 아, 뭐야, 저번에 돌리던 게 있었네? 아, 몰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다음은 이제 369 이렇게 하고. 부분하고. 아, 나쁘지 않은데, 이번에? 라이벌 포켓몬도 버러지, 아니지. 버러지 타입은 아니긴 한데. 풀떼기랑, 그 다음에 부엉이. 나쁘지 않음. 나 뭐지? 타타카우? 뭐였더라? 하면서. 알로라 찌꺼기. 아우. 하필이면 이게 또 무장조가. 무장조는 좀 신경 쓰이는데? 아, 잠깐만. 비행 4대, 어, 쟤를 대비를 해놔야 되는데, 저러면. 반다리 관리 필요 없고. 타입도 필요하긴 한데. 아직? 뭔가 왜 이렇게 운수가 좋지, 오늘따라? 이상할 정도로 운수가 좋다. 이게 이제 운수 좋은 날 엔딩 나와갖고 이제 왜 이런 아이템이 있는데 이기지를 못하니 하면서. 아, 보관 많이 모아, 오, 뭐야? 과연? 멍멍이. 용감 성격. 인파이트에 BP 올릴 거 그랬나? 나무킹. 아마 교체하겠지? 그치. 읽어줘. 아, 차라리 트악 쓸 거 그랬나? 아, 트악 뭔가 명중률이 애매한데? 분명히 5%인데 삑사리 날 확률. 음. <clears throat> 일단 가볍게 컷. 참, 브레드손의 편지. 뭐지? 보르그. 야, 그냥 이제요? 원래 처음에 이 알로에 만났을 때는 진짜 개꿀 받았었는데. 어, 잠만. 벌써 PP를 다 썼네? 맨 처음에 이제 원수갚기로 에이스 포켓몬 뒤지면 집에 어딘가에 있다가 습해지니까 나온 건가? 완전히 박멸하지 못했던 건가, 진짜? 아, 진짜? 진짜 집에서 막 어디서 기어다니고 있고 그런 건가? 바 선생이? 오씨, 오늘 못 자겠다. 음, 에이, 설마. 근데 이거 뭔가 공포게임인데 그 공포 만화? 뭐라 해야 되지? 공포 영화 클리셰 같은 느낌인데? 에이, 그런 게 어디 있다고 그래. 귀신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과학적으로 생각해봐 이러면서. 오, 개같이 사망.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잠깐만. 이거 한 방에 다 죽지 않나 지금? 엄 나 했더니 그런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찌르기 근데 지금 공격이 2랭크가 올라가 있어요 지금. 아, 6랭크구나. 그럼 인파이트 한번 쳐볼까? 야, 인파이트로도 죽는데 이거? 이중반감인데 뒤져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아, 한번. 오케이. <clears throat> 다이아스톰으로 한 방에 잡나? 피그킹 말이야, 피그킹. 근데 일단은 오른쪽 먼저. 아우, 야, 어우, 나이스 유대기티. 오야, 쉽지 않은데 진짜. 네이티어 두 마리야. 오야, 위험해라. 간장간장하네요. 타우리 나와주지. 비싼 거래. 키토산과 사포닌? 아, 둘 다 방어잖아. 아이비 여서고. 이제부터 걔 있었나? 어, 레쿠자가 이때였지. 그 다음에 100, 아니다. 맞나? 이때부터 레쿠자가 있었던 거로 기억하긴 한데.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기억이 없다. 한동안 엄청 쉬었잖아요. 이제 테라스타로 뽑았지. 맞다, 맞다. 다음 160층쯤에서 이제 아, 뭔가 운손실 난 것 같아, 살짝. 저것들 운에 따른 거 할 거라면서. 내일 진짜 시험 치는데 이제 시험 찍은 거 다 틀리고 그러진 않겠지. 중간고사. 학점을 갈아 넣어서 이렇게 운이 좋아지는 건가, 진짜? 김천지에 운 좋은 날, 운수 좋은 날 엔딩 날 것 같아. 진짜 설렁탕. 자, 아강이어서고. 얘 처음부터 메가진화 들고 있었나?
아, 그런가? 포켓몬을 갈아 넣으면 시험이 잘 될 수도. 사고의 전환. 여기서 이제 바선생 데리고 이제 200층 갔더니 개같이 했는데, 에? 니가 왜 이로치를 들고 있어? 잠깐만, 뭔가 이상하지 않아? 아니, 어, 어, 어? 그거 맞아, 이거? 이것도 운손실인가? 안전술식. 오케이. 마지막에 나와줘서 그래도 일단 다이아스톰. 뭔가 만만해 앞에서 적당히 그림자 분신, 그림자 분신, 그림자 분신. 변수가 만들어지니까 이러면. 오케이, 이제 이겼다. 위험했어요. 바위 관장이 바위한테 개털리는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럭하게 산으로 가자. 참 애들이 착해요. 네. 아이비. 일단은 이제 여기서 다이아스톰. 가장 무난하지. 방어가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아무리 뭐야 이거 바선생 내부가 거시기하다 해도 이거 맞아 이거. 일단은 이걸 또 빼네? 방어 6렙컵 하면 뭐. 음. 에레키브. 트리플 악셀로 마무리. 아, 마지막 레쿠자가 남아있었네. 오, 얘 봐야 뭐 P1 남았는데. 아, 네. 매나 매기자. 아콘. 아콘이 아니야, 야콘이 아니야.
모래의 힘이었나? 모래의 힘 일반 특성 아닌가? 그래도 뭐 땅 타입이다 보니까 트리플 악셀 일관성이 정말 좋거든요. 오케이. 어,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뭐 어차피 잡았으니까 뭐. 이건 빠르게 패스해줄게요. 자, 일단 아강. 음, 어떡하지? 랭크업 이 정도 했으면 뭐 괜찮으려나? 해피 랭크업인데. 어우, 야. 테라스탈에서 한 번 흘려주자. 어차피 피하면 그만이니까 뭐. 피할 수 있겠지. 근데 공격 4랭크면 뭐 웬만해서는 다 잡지 않을까? 잡을 수 있겠지? 잡아야 될 텐데. 어, 나이스. 벌써 나이스. 와, 위험했다. 결국엔 질퍽이는 못 보네? 방금 1호치로 나왔었는데. 장신바로네. 비행타입 관장이네요. 이거 뭐 이제 그냥 서로 한 방 맞으면 끝나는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 아, 이런 거는 그냥 미리미리 테라스탈 해놓는 게 나으려나? 근데 뭐 어차피 지금 비스트 부스트로 올라가서 그렇게 위협이진 않은데. 갓. 사천왕이니까 뭐. 아, 마리? 마리면 그건가? 8세대.
그 막 그런 애들 나오나 이제? 그 비트랑 그 또 누구 있더라? 뭐 아청 뭐 그런 애들 나오나? 근데 조라크 일루전 특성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닌가? 아, 그 친구 다 나오나? 살짝. 뭐 뺏어온 거야? 어. 아, 아청 나오네. 오케이, 한 방에 잡고. 가비루사 한 방에 못 잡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근데 잠깐 가비루사 9세대 포켓몬 아니야? 어, 뭔가 이상한데. <clears throat> 물타입이 참 타입이 다양하긴 하네. 물타입이 18가지 타입의 가능성 다 가지고 있지 않나? 아, 잠깐만, 뭐야. 아, 어. 근데 이게 되네. 모든 타입이랑의 이 섞여 있다고 되나? 물, 물 있고, 뭐, 다 있잖아. 채도. 물 에스퍼가 방금 봤던 그 바니루사. 바니루사 맞나? 잠깐만. 가비루사, 가비루사. 그래. 바니루사는 뭐야? 무릎차기. 야, 사폰이 몇 개야, 저거. 일단 금랑이 저거 뭐냐. 크악으로 일관성 좋으니까. 크악만 딸깍딸깍 하면 이기지 않을까, 이건. 쌀이용. 아, 스시 먹고 싶다. 스시, 스시. 엄, 좀 역하네. 잠자리다. 음. 아, 영 아닌데. 일단 그림자 분신 한번 써주고. 일단은, 음, 다이아스톤. 다음 누구지? 그래펄트.
우와! 잠깐만, 저건 좀 위험한데? 그래도 열매 다 먹었으니까 이제 다 잡지 않을까? 고스트 테라를 하네, 근데. 어... 잡니? 아, 스피드 내가 더 빠르구나. 끈기알토리 손톱 뺏어오면 좋을 텐데. 고대코뿌리. 고대코뿌리를 얘가 원작에서 썼던가? 에이스번. 암컷인 거 아주 좋고요. 역시 맞자랄. 오케이. 일단은 아이비 최종 결전. 근데 이제 스피드가 이쪽이 더 빠르니까 스피드가 아직 남아있고. 얘가 문제야, 얘가. 다이어스톰. 이제 저거 뭐냐, 비행타입 기술 한 대 맞으면 그냥 끝나니까 버티지. 우야, 잠깐만. 저거 맞니? 이제 나무 열매 많이 먹어주고. 아, 못 먹네. 아, 근데 오히려 좋아. 나중에 그 무한다이노전 대비해서 그때까지 아껴놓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근데 뭐, 아, 7이 열매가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비행 타입 기술이 아마 활용점성이 아니라 저거 폭풍밖에 없으니까 의미는 없지만. 어, 그리고 이번에도 막, 어, 어떡하지? 끈기갈고리. 아, 테라스탈 빼진 게 좀 너무 변수인데? 괜찮나? 이렇게 열매 다 먹어주고. 어차피 지금 움직일 수 없으니까 열매 먹어주고 다 써주고. 오케이. 더럽게 가보자고, 더럽게. 대타 깔 수 있지? 어. 어우, 야, 잠깐만. 오케이, 깡으로. 와씨, 쫄깃쫄깃한 거 봐라. 근데 뭐 때문에 너 지금 계속 공격 오른 거야? 열매야? 어지간해도 열매 많이 받아놨네. 아, 좀 위험한데, 이거. 일단은 그림자 분신. 우와, 위험했다.
일단은 자, 상대방 그래도 특방 올라갔고요. 아, 물방 3링크는 좀 위험한데? 뭐 이러면 끝났지 않나? 오, 쉣. 와, 잠깐만, 몇 턴 킬이야, 이거. 어, 오케이. 고무적이네요. 어, 어. 잠깐만. 너무 뭔가 심심하게 끝났지 않나, 이거, 이러면? 어, 어. 예, 엔딩. 아, 페로코체로 클래식 처음이었구나, 이건.